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뉴스에서 국민연금이 인상된다고 들으면 잠시 마음이 놓이지만 막상 내 통장에 들어올 돈을 계산해보면 생각보다 체감이 크지 않아 불안해진 적 말입니다. 물가와 생활비는 빠르게 오르는데 연금 인상은 제한적이다 보니 마음 한켠이 늘 무거워지지요. 오늘은 바로 그 불안감을 덜고 조금이라도 현명하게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을 세 가지 실제 사례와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에 사는 이씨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성실하게 직장 생활을 하며 꾸준히 연금을 납부해 왔습니다. 최근 연금 인상 소식을 듣고는 당장 생활이 나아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곧 기초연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되는데 국민연금이 늘어나면서 감액 기준에 걸린 것입니다. 처음에는 억울했지만 상담을 통해 소득 구조를 조금 조정하고 수령 시기를 계획하면 불필요한 손해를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는 단순히 오르는 금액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 제도를 함께 살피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산에 사는 박씨 사례입니다. 오랫동안 자영업을 하며 국민연금을 납부해 왔지만 사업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다 보니 건강보험료 부담이 예상보다 커졌습니다. 연금은 분명 늘었지만 실제 생활비로 가져갈 수 있는 돈은 오히려 줄어드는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박 씨는 전문가 상담을 통해 배우자 연금 분할과 추후 납부 제도를 활용해 연금 총액을 늘리고 동시에 소득 관리도 체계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연금 인상분을 실질적인 생활 자금으로 만들 수 있는 길을 찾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전업주부로 살아온 최 씨 이야기입니다. 배우자가 납부한 덕분에 본인 명의 연금은 거의 없었지만 최근 제도 변화를 알게 되면서 적극적으로 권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혼인 기간 동안의 연금 분할 제도를 신청할 수 있고 추후 납부 제도를 활용하면 본인의 연금도 늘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은 연금은 남편만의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본인 스스로도 노후 준비의 당사자임을 깨닫고 실질적인 계획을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연금 인상만 바라보다가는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금액이 늘었다는 사실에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기초연금 감액 여부, 건강보험료 부담, 배우자 연금 분할이나 추후 납부 등 제도의 세부 내용을 꼼꼼히 따져봐야 실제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제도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매년 물가에 따라 인상되지만 동시에 기초연금이나 건강보험료와 연결되어 실제 수령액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를 모른 채 무작정 기다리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둘째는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연금 수령 시점을 앞당길지 늦출지, 가입 기간을 늘릴지, 소득 구조를 어떻게 조정할지 선택은 개인마다 다릅니다. 셋째는 실행 가능한 작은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고 전문가 상담을 주기적으로 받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인상 시대라는 말이 이제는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매년 물가 인상률에 맞추어 연금이 조정되고 실제 수령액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금액이 오르는 것만으로 노후가 든든해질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연금이 늘어남에 따라 기초연금 감액이나 건강보험료 부담이 커지는 경우도 있고 다른 연금 자산과의 조율 문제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며 반드시 현명한 노후 설계 체크리스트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전문가의 시선으로 보다 구체적인 전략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소득 관리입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은 일정 부분 기초연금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어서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 있고 경우에 따라 아예 지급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건강보험료 역시 연금 수령액과 소득을 기준으로 산정되기 때문에 무작정 연금이 늘어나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연금을 받기 전부터 내 전체 소득 구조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소득을 합리적으로 분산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배우자와 소득을 나누거나 일정 부분을 비과세 항목으로 조정하는 방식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단순히 연금을 얼마나 받느냐가 아니라 실제 생활비로 얼마를 남길 수 있느냐라는 점입니다. 둘째는 가입 기간과 납부 제도의 활용입니다. 국민연금은 납부 기간이 길수록 수령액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미 계속 가입 제도나 추후 납부 제도를 통해 부족한 기간을 채울 수 있습니다. 특히 연금 수령을 앞두고 있는 분들은 이 제도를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과거에 납부하지 못한 기간이 있다면 추후 납부를 통해 보완할 수 있고 이미 계속 가입을 통해 의무가입 연령 이후에도 계속 납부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늘어나는 금액은 단순히 몇만 원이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수백만 원 이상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셋째는 배우자와 함께 설계하는 것입니다. 혼인 기간 동안 납부한 연금은 배우자 연금 분할 제도를 통해 나눌 수 있습니다. 전업주부로 살아온 분들이라면 이 제도를 통해 본인의 연금 권리를 적극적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배우자가 함께 연금을 수령할 경우 기초연금의 감액 기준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부부가 함께 전략을 짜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개인 차원의 준비가 아니라 가정 전체의 재정 구조를 고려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넷째는 장기적인 재정계획과 현금 흐름 관리입니다. 연금은 노후 재정의 중심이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생활비와 세금, 건강보험료, 예상치 못한 의료비까지 고려해야 안정적인 노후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은퇴를 앞둔 시기에는 현금 흐름을 세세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매달 필요한 고정비를 줄이고 선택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작은 아파트로 이사하거나 불필요한 보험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연금 생활의 안정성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지출을 줄여야만 연금 인상 효과가 체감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째는 전문가 상담과 정기 점검입니다. 제도는 해마다 변할 수 있고 물가 상승률에 따라 인상폭도 달라집니다. 오늘의 기준으로 세운 계획이 내년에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국민연금공단이나 세무 전문가 상담을 받으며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계속 수정해야 합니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단순히 현재 금액을 확인하는 차원을 넘어 내 전체 자산 구조와 세금, 의료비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는 연금 외 소득원 준비입니다. 연금 인상만 바라보며 안도할 수는 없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일정 수준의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트타임 근무나 소규모 임대 수입, 배당주 투자와 같은 방법이 대표적입니다. 연금과 다른 소득이 함께 조화를 이루면 생활비의 불안정성이 줄어듭니다. 특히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프리랜서 활동이나 강의 활동은 단순히 돈 이상의 의미도 가질 수 있습니다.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만족감은 노후의 삶의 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곱째는 건강관리입니다. 연금이 아무리 늘어난다고 해도 의료비가 과도하게 늘어나면 의미가 줄어듭니다. 실제로 노후의 가장 큰 지출 항목은 의료비와 간병비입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건강을 관리하고 장기 요양보험이나 실손보험 등 추가적인 보장 제도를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수천만 원의 의료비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음가짐입니다. 국민연금 인상 시대라는 말은 단순히 제도적 변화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노후를 맞이하는 태도의 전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더 이상 막연히 국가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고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내가 직접 정보를 찾고 제도를 이해하며 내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 주도적인 태도가 결국 불안한 노후를 안정적인 노후로 바꾸어 줍니다. 오늘 말씀드린 체크리스트를 정리하면 소득관리 가입기간과 납부제도 활용, 배우자와의 공동설계, 장기적인 재정계획, 전문가 상담, 추가 소득원 마련, 건강관리 그리고 주도적인 태도까지 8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큰 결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작은 확인과 꾸준한 점검이 결국 수백만 원의 차이를 만들고 삶의 질을 바꾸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연금이 오르면 당장 좋아질 거라 기대하면서도 막상 내 통장에 들어오는 돈이 얼마나 될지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제는 막연함을 벗어나 구체적인 체크리스트를 세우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함께 지혜를 나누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